오늘 나누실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예배에는 한 번도 빠짐없이 참석하는데 축도가 끝나자마자 횡하니 나가버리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했더니 사람들을 마주치지 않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왜 사람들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하느냐 했더니 예수님은 좋은데 사람은 싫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는 교회 안에서 사람들에게서 상처받은 게 틀림없지요. 참 마음 아픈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때때로 교회 안에서 복음의 본질과는 무관한 일로 인해서 논쟁을 벌이고 열을 올리면서 서로에게 상처를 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지요. 이런 일을 우리는 특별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할 당시에도 그 복음의 본질과는 무관한 일로 갈등이 늘 있었는데 특별히 그 중에 하나가 고기를 먹는 문제였습니다. 당시 고기는 우상의 제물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게 음식으로 나오면 어떤 사람들은 우상 자체가 그저 목석에 불과하니까 그 앞에 가져다 놓았다는 게 아무 문제가 없다. 이것도 감사함으로 먹으면 훌륭한 하나님이 주신 먹거리다 하면서 거리낌 없이 먹는 사람이 있었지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아직도 그 우상의 존재가 마음에 걸려서 이건 먹으면 잘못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 나머지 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거리낌 없이 먹는 믿음이 담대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에 서로 이해가 부족하면 갈등이 생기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채소만 먹으면서 고기 먹는 사람을 비방하게 되고 또 반대로 고기를 먹는 사람들은 저 믿음이 약해서 채소만 먹는다 이렇게 비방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비방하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그 고기를 먹는 자, 자든지 그렇지 못하고 채소만 먹는 자든지 하나님께서 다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엽적인 문제를 가지고 옥신각신 할 필요 없다는 것이죠. 십오 절도 같은 맥락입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음식 문제는 복음의 본질과는 무관한 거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게 뭔가요? 중요한 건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셨습니다. 무얼 먹고 무얼 마시느냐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 백성인지 아닌지 이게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어서 얻는 그 의와 평강과 희락이 우리 속에 있는지 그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숙한 성도는 쓸데없는 논쟁에 빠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 진실되게 경외하고 서로를 품어주고 사랑하면서 함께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공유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 복음의 본질에 서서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은총을 누리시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본질적인 지엽적 문제로 인해서 논쟁하며 연약한 이들 서로 마음을 상하고 또 연약한 이들은 강한 자를 비방하면서 갈등을 빚어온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중요한 본질임을 깨닫고 저희들로 하여금 그 본질적 은총 안에서 기뻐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날 참